그리고 기본 계획에 대한 부분은 앞서 말씀드린 게 여기는 기본 계획이 있는 상태에서 11, 12, 13구역으로 나눠서 진행을 했던 거예요. 제가 일전에 어느 분을 만나 뵀더니 그분은 11, 12, 13을 통합적으로 재개발을 하려고 하셨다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11구역과 12구역과 13구역에 계시는 그 주민들끼리 야, 이거는 전체 통합을 하는 건 좀 불리하고 누가 조합장을 하냐, 이 큰 현장에 우리는 우리끼리 조합장 우리끼리 추진위 구성하겠다 해서 이제 분리가 됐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분도 이 의원이었던 전 의원 하셨던 분인데 그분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분리를 11, 12, 13으로 이렇게 나눠졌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상가를 가지고 있는데 아파트로 가는
네. 예, 상가 가지고 계셔도 아파트 갑니다. 지금 재건축 보면은 아파트 가지고 계시는 분하고 상가 가지고 계시는 분 이렇게 해가지고 상가 부분이 아파트로 가는데 이제 법원에서 이제 얘기를 하는데 그거 동의 받고 해라. 니네들 상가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아파트 가는데 문제가 없는데 그 동의율이 충족이 되지 않았고 니네들끼리 정관할 때 그거 정관에 느는 거 합의 다 안 받으니까 합의 다 받고 해라 하거든요. 근데 여기는 조합 설립할 때 정관을 정할 겁니다. 정관을 정하는데 어떻게 정관을 정할 것이냐. 여기는 주거보다는 상가들이 가지고 계신 분들이 동의가 절실히 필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분들이 아파트를 가시려는 부분이 있다 하면은 그 부분은 어떤 식으로 비례적으로 해서 아파트를 분양받을 수 있게 할 것이냐. 그거는 정관에 삽입을 해서 동의를 받을 겁니다. 네. 뭐 아시다시피 요새는 상가는 사실 효율성이 좀 없어서 다 아파트로 가시는 게 많습니다. 네.
아까 말씀하실 때 반대하시는 부분은 빼고 하신다 하셨는데 그 오른쪽 앞쪽에 그 땅이 반대하시는 부분 사이에 있으면 저는 빠지는 건가요?
네네. 그러니까 제가 이제 말씀드린 건 이제 그 면적이 전체를 구성을 할 때는 이제 전체 토지 면적을 해놓고 그 면적의 동의가 지금 40, 한 6, 7%, 뭐 45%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5%를 해야 되는데 5%가 한쪽에 편중돼서 있을 경우면은 상관없습니다. 근데 이게 조금 조금씩 있다 보니까 이걸 과연 어떻게 쪼글까 이제 고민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그 조금 조금 하신 분들은 이제 흡수해서 하면 좋은데 그렇지 않을 경우는 이쪽 지역에 뭐 지금 좀 몇몇 구역은 이렇게 좀 뭉쳐 계시더라고요. 그분들은 배제를 하겠다는 생각을 지금 이제 위원님들이 다 그렇게 하고 계세요. 그래서 그 지금 사모님 말씀하신 것처럼 안에 있는 부분은 그분은 이제 좀 설득을 해야겠죠. 전체로 따질 때는 소면적이라면은 흡수해서 가는 게 제일 좋고요. 그렇게도 안 되면은 나중에는 이제 조합하고의 이제 협의를 해서 어떤 적당한 어떤 조율을 해서 이제 동의를 받는 게 제일 우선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럼 최종적으로 그 사람들이 반대를 계속하면 그래서 그 사람들 빼고 하게 되면은 제가 재수 없게 그게 있다면 저는 못 들어가는 거예요.
네. 아니, 이제 그렇지는 않고요.
음.
예. 기본적으로 이제 이거 조합원님 같은 그런 경우가 있으면은 예, 이 재개발은 전체 면적에 필요한 동의 요건이 있거든요.
음.
그 요건이라는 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조합을 설립할 때는 75%, 그다음에 50%의 토지 면적이 해야 되니까 그게 한쪽에 좀 몰려 있어도 50%만 넘으면 됩니다. 근데 이제 중간중간 이빨 빠진 것처럼 돼 있으면 그 부분들은 어떻게 흡수하고 가야 되는데 정 그 부분들이 안 된다 하면은 이제 법에서도 나와 있습니다. 조합 설립을 하고 나는 죽어도 뭐 내 눈에 흙이 들어와도 난 재개발을 안 하겠다 이런 분들은 그 조합에 설립이 되고 난 다음에 이제 그 금액으로 이제 사들이는 방법이 있습니다. 결국은 그렇게 사들일 때는 조합에서도 손해 보면서 사들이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예, 그럴 때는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보통 감정평가 기간이라고 보통 얘기하는 그 기간을 통해 가지고 그 집 반대하시는 집에 대해서 평가를 합니다. 평가를 할 때는 가능하면 좀 저평가해서 싸게 사들이는 게 조합의 입장에서는 유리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좀 사들이는 방법이 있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안 된다면 이제 법원에다가 이제 보통 흔히 얘기하는 그 소송을 합니다. 소송을 하게 되면 소송을 해서 이제 법에서 판단을 할 때, 아, 여기는 양평 11구역은 재개발을 하려고는 의지가 강한데 몇몇 사람 때문에 재개발을 하는데 어려움이 있거나 그들로 인해서 사업 진척이 안 된다면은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들이는 방법을 법으로 이용해서 이제 결정을 받으면은 그 결정한 이후에 조합에서는 그만큼의 금액을 공탁을 합니다. 법원에다가 공탁을 해서 반대하시는 분이 찾아가든지 안 찾아가든지 그거는 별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공탁해서 청구권에 대해서 행사를 하게 됩니까? 그렇게 진행하면은 제가 조금 예를 들어지면은 그 신림동 쪽, 신길동 쪽에 반대하시는 분들이 계신지 그런 청구권을 해가지고 시세보다 약 한 20% 싸게, 예, 좀 나쁘게 보면 빼앗겠다고 표현을 그분은 하는데 조합에서는 시세보다 20% 싸게 사드렸어요. 예, 그 면적이 한 800평 정도 되는데 거기는 이제 상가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거든요. 그분들이 떡볶이집, 순댓국집 뭐 이런 부분인데 그걸 사들여서 사업을 해가지고 그 사업이 잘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네.
여기 우리 사업에도 토지 수용법이 해당이 되는 사업인가요?
네. 아, 뭐 수용법은 아니고 뭐 네, 보통 이제 법에서는 매도 청구권이라고 이제 보통 얘기하는데 이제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수용은 네네, 그건 뭐 이런 뭐 토지 수용하는 건 또 다른 방식이고요.
그건 아니죠. 알겠습니다. 그건 해당. 예, 예.
이제 그렇게 결과적으로는 수용이라는 표현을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이제 그렇게 해서 하기 때문에 그분들이 제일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은 조합에 협조를 했다가 나중에 어느 정도 시세 봤을 때 가격이 많이 올랐네? 그러면 이제 아, 나 분양 신청 안 하고 조합이 내에서 사. 그래서 이제 그렇게 파는 방법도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조합에서는 아무래도 이제 협조했다가 파는 사람이기 때문에 반대하다가 이제 사들이는 것보다는 그래도 좀 적정한 금액이 책정되면서 나가겠죠. 네.
집을 짓는 동안 다른 데로.